테슬라의 사 분기 말 보유 비트코인 가치가 십이억 육천만 달러 약 일조 오천백사십이억 원로 전분기 말과 변동이 없었다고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밝혔다. 테슬라는 삼 분기 말부터 사 분기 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본질적으로 보합세를 보였기 때문에 해당 분기에 비트코인을 사거나 팔지 않았고 보유 가치에 어떠한 손상도 기록하지 않았다. 테슬라 역시 지난 삼 분기 보유 비트코인을 추가 축소하지 않았지만 암호화폐 가격 하락을 반영해 오천백만 달러 약 육백십삼억 원의 손상 신고를 해야 했다. 디지털 자산 회계 규칙에 따르면 분기 중 자산 가격이 하락하면 기업은 반드시 손상 신고를 해야 한다. 하지만 가격이 상승해도 대차 대조표상의 이익으로 보고되지 않는다. 테슬라는 지난 이월에 십오억 달러 가치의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발표했다. 일 분기 말 그 회사는 비트코인 포지션을 십 퍼센트 줄였고 이는 그 분기의 수익을 이억 칠천이백만 달러 약 삼천이백육십구억 원 증가시켰다. 테슬라는 이 분기에 비트코인을 사들이거나 팔지 않았다.